안녕하세요, 골목대장입니다. 아, 오늘은 드디어 네 번째 도전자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대결, 대결을 할 건데, 그 전에 오늘은 제가 요거를 좀 한번 강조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세 번째 대결을 하는 동안 아직 이거를 가져가신 분은 없으세요. 내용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저한테 이기시면 요거 현금 오만 원, 현금 오만 원을 드리고 있죠. 요거는 지금은 아직은 가져가신 분이 없고, 오늘 도전자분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연습 스윙 하시는 거를 봤을 때나 뭐 일단 젊으세요. 매우 <laughs> 젊으십니다. 그래서 기대감이 좀 풍만합니다. 일단은 빨리 게임 진행해야 되니까 도전자분 모시고 간단하게 소개하고 그 다음에 바로 게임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십시오. 우우. 아우, 엄청 젊으십니다. <laughs> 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저는 여기 근처 산본에서 왔고요.
네.
나이는 서른네 살이고 지금 G핸디는 제로입니다.
아, 야,
네, 유튜브를 보다가 어떻게 또 유튜브 에이아이가 저를 이곳으로 <laughs> 인도를 해서, 예, 이게 컨셉이 너무 재밌어서 저도 이제 스크린 골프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예, 근처에 또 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이야, 음, 감사합니다. 네, 네네.
근데 이 현물을 보니까 또 욕심이 나요.
<laughs> 네네네.
<laughs> 힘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이건 욕심 내셔도 됩니다.
<laughs>
이건 어차피 드리는 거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네. 네.
어, 그래도 여기까지 이렇게 너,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딱 지금 보시기에도 엄청 젊으세요. <laughs> 나이가, 나이가 지금, 와, 서른네 살이시랍니다.
예, 서른네 살입니다.
제 젊은 피를 오늘 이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도전자님도 화이팅 해주시고요.
네.
자, 그러면은 세팅하고 일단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화이팅!
네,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그럼 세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들어가 주시고요. 네. 자, 지금 로그인 했고요. 제가 마이너스 일 점 오, 저기 도전자분이 플러스 영 점 일. 그래서 제가 그 육십 퍼센트 핸디 그거 생각해가지고 그냥 한 개, 한 개 잡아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씨를 선택해 주세요.
자, 이제 랜덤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누르시길까요?
어, 두 번으로 할까요?
두 번이요?
네.
오케이. 하나, 둘. 쉬운 데나 어려운 데나 하는 거고, 마스터즈 그 코스만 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저는 세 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일랜드, 아일랜드 나왔습니다. 자, 진행하겠습니다.
라운드에 사용할 플럼 씨씨의 환경을
자, 뭐 concede나 이런 거 설정 얘기해 주시면 하겠습니다.
어, 저 뭐 대장님이 하시는 대로 따라하겠습니다.
Concede. <laughs> 그럼 저는 일 점 오 강추합니다.
네. 네.
그린은
어, 약바로.
약바로, 그린 약바.
<laughs> 네.
어, 이거 또 혼란이 오겠는데, 격자는 두껍게. 이거는 정지할게요. 시간상.
네.
바람도 보통으로 하고, 멀리건 어떻게 할까요?
이건 한 개만 할까요?
음, 한 개, 한 개 하고 어차피 이벤트 있으니까 거기 때 그때 획득하는 걸로 일단은 다 세 개 넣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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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라운딩이 시작됩니다.
아, 오늘 진짜 떨립니다. 어우, 간만에 진짜 실력자분이 오셔서, 이게 골프가 상대적인 거 아시죠? 잘 치는 사람이 있으면 더 활활 타오릅니다. 자, 첫 번째 홀 파포 삼백이십구 미터 티샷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맞을지 모르겠네. 그렇지, 그렇지. 첫, 첫,
아, 첫 홀에 또 핸디를 잡아주시는 건가요, 지금?
첫 홀은 무조건 죽고 가야죠. <laughs> 첫 홀은 그냥 넘어갈 리가 없거든.
롯데 캘러리
멀리건 하나 있는 거. 아, 너무 빨리 쓰는데 이러면.
골목대장 오늘 즐거운 라운딩 되시기 바랍니다.
이벤트로 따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아,
아.
아, 이제 됐네요.
아, 여러분, 제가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 잘 들어갔어.
한타라도 줄여야죠.
Wow, good shot.
아,
Nice 퍼팅.
오케이. 자, 한타는 줄였습니다. 으, 트리플.
어, 근데 스크린 치는데 필드보다 긴장이 더 되네요. <laughs> 아, 이게 필드에서 자꾸 죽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몸 상태가 약간 다른 기분이 들어요.
그죠, 그죠? 네.
오, 까비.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이제 이, 이거 하나야 뽑기?
아, 맞다. 자,
로이네 프로님 수행할 차례.
자, 이번 홀 뽑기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치신 홀은 삼백이십이 미터 거리의 파 훅 바람에 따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근데 우리보다 더 잘하는데? <laughs>
참고하세요.
자, 좋은 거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하나 뽑겠습니다.
어, 이게 뭐죠?
음?
파하기?
어, 파하기. 아, 너무 좋은 거 뽑았어. 파하기.
파를 하면
네, 파를 하면 멀리건을 하나 얻으실 수 있습니다. <laughs> 오늘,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
설마
내가 꽝.
버디 해도 되나요, 버디? 파 말고 버디.
파하셔야 됩니다.
파를 꼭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버디하기는 또 따로 있어요.
아,
굳이 그러니까 버디 찬스인데 굳이 버디 안 해도 됩니다.
굳이 또
<laughs>
파를 하면 멀리건을 하나 추가로 받는 거고, 버디를 버리고, 아, 고민되겠네.
그렇죠. 파, 이제 버디를 버리고 멀리건을 하나 얻느냐. 어, 근데 어, 꼭 멀리건을 하겠다는 의지가 장난 아니신데.
일단 챙겨놓을 때 챙겨놔요.
아, 이거 참.
<laughs>
급한 건 접니다. 근데 꽝을 뽑고, 아이고. 아우, 샤. 미치겠다, 진짜. 오늘 왜 이러지? 어, 죽진 않았는데.
Bunker.
아, 진짜 오늘 이상하다, 뭐가. <laughs>
Fairway.
오, 나, 내가, 내가 긴장하고 있어. 정신 차려!
Ready.
야.
와, 땡겼다.
Apron.
어우. 아, 지나갔어요.
아, 어, 어, 파, 파를 못 하겠는데.
오, 이러면. <laughs>
아,
골목대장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음, 저는 똑바로 왔습니다.
어, 이게 똑바로라고?
오르막 감안하세요.
들어가지고 제발 플리즈!
아,
아, 이래서 약발을 못 쳐, 내가. 특히 먼 거리는.
로이네 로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자, 파가 걸린, 아니, 멀리건이 걸린. 아우!
아,
아깝습니다.
아, 멀리건 따기 힘드네요.
날라갔습니다.
어, 이거 뭐야.
로이맥킹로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꺾인 사백삼십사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Ready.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파파이브 사백삼십사 미터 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드라이버 치면 좀 위험할 것 같긴 한데.
<laughs> 시청자분들은 이런 걸 원합니다.
제가 시, 그치. 시청자, 시청률을 위해서 제가 희생, 희생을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오, 나이스. 어, 너무 잘 쳐. <laughs>
오, 해저드 빠지겠네?
그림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와!
아,
잘 떨어졌는데 거기까지 굴러가네. 멀리건 사용 안 하시나요?
예, 그냥 가겠습니다. 해저드라서.
아, 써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저는 드라이버 안 쓸래요.
<laughs> 아니, 대장님, 시청률.
<laughs> 지금, 지금 차이가 너무 나고 있어. 안 돼. <laughs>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고. 아, 나 진짜 오늘 뭐가 쉬었나 봐. 왜 그러지?
아, 괜찮네.
카트! 좋아, 카트! 굴러, 굴러. 나이스인데? 감사합니다. <laughs>
이대로 그린까지 구르는 건 아니죠?
오, 상당히 많이 갔어. 오, Good shot. 아직 괜찮아, 괜찮아. Good shot. 오, 차, 진짜 미쳤다, 미쳤어. 와, 진짜.
골목대장
오, 내가 왜 긴장을 하지?
홀컵 오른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한 클럽 육이면, 와, 이거 약 빨아서 계산하기 힘들다. 우!
Wow! Nice 버디.
아유, 감사합니다.
로이맥킹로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왼쪽으로 네 컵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짧나요? 나이스 파. 그러면 세 타차. 이제 분발합시다. 분발.
아, 더 가야 되는데 왼쪽으로. 아, 너무 많이 갔네요 또. 왼쪽으로 가긴 했는데 어, 그래도 오르막 퍼팅 남았습니다.
아,
로이맥킬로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어, 센가요?
아, 너무 셌네요.
센가요? 많이 안 갔습니다. 아유,
로이맥킬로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공 하나 이런 거 어떻게 치세요? <laughs> 궁금해가지고 공 하나 뭐 반컵
그건 과감해야 됩니다. 공 하나는 무조건 과감해야 됩니다.
이거 진짜 모르겠더라고.
나이스. 나이스 파.
골목대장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왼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제가 배틀존 두 번째 체험할 때 알려, 많이 알려드렸어요. 이거 퍼팅은 이 미터 안쪽 뭐 반컵 끝 이런 거는 그냥 똑바로 과감하게, 저거보다 길이가 좀 더 길게 치시면 들어갑니다.
아, 그냥 똑바로 보고 세게 치는 거군요.
아셨죠? 아, 근데 이거 하는 도중에 알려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그쵸.
아, 저는 살짝살짝씩 이렇게 틀고 쳤는데.
그게 제일 확률이 높습니다.
Good shot.
오케이, 오케이. 바람에 조금 밀렸는데 괜찮습니다.
로이맥킬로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어, 그림이 또 안 바뀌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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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넘어가셨습니다. 멀리건 쓰시겠, 쓰실 거죠?
네, 멀, 멀리건 쓰겠습니다.
네, 멀리건 하나 씁니다.
아,
로이맥킬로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그 아까 이벤트 때 멀리건을 하나 따놓으셨으면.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네, 이게 아, 좁아가지고 딱 긴장이 되더니 여지없네요. 아, 역시 골프는 아, 딱 떨어지는 자리가 딱 좁으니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그쵸. 샷.
어우, 유틸도 많이 나가시네요.
아, 계속, 계속 긴장이 되는지 자꾸 좌측으로 당겨갖고 우측으로 좀 <laughs> 틀고 쳐봐야 되겠어요.
근데 전혀 긴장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진짜 긴장을 많이 했어요.
아, 나 무슨 증, 증 있는 것 같아. <laughs> 증, 증이 있는데 얘기를 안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으쌰. 아, 붙었어, 이거. 대박. 헐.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도전된, 가야 돼. 야, 가야 돼. 아니, 왜, 아, 미치겠네.
골목대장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오, 똑바로야.
어,
아, 약밤은 넣는데.
지금 약밥입니다.
아, 예. <laughs> 몇 밤은 넣는데. 아, 거리 계산을 못 하겠다. 한 십오 정도 봐야겠다.
오.
달려! 달려! 아, 진짜!
아.
나이스 버디. 아, 너무 잘 치시는데.
수행할 차례는 이백육십팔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거기다가 우리 지금 도전하러 오신 분들보다 좋은, 그, 잘 치신다고 보장하는 게 뭐냐면, 머슬백을 갖고 있어요, 아이언을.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그러면 이거 증 검사를 한번 <laughs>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아니, 중고나라에 싸게 나와가지고 한번 또 쳐보고 싶어서.
아, 머슬백을 치고 계십니다, 지금.
갈수록 좀 좁아지는 기분, 기분 탓인가요, 이게?
아유, 너무 넓은데요, 지금. 이거 죽고 싶어도 못 죽겠어.
긴장이 되는데.
문대나요, 이제? <laughs>
어떻게든 살려야 되니까 일단.
아, 이제 문대시네.
<laughs> 일단 티샷은 살고 봐야 되거든요. 아, 야, 어떻게 저렇게 스트레이트로
이게 원래 제 구질인데
대단하십니다.
자꾸 삑사리가 나네.
로리나 클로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깎였다.
야, 이제 조금 허점을 좀 살짝 풀어줬다가 풀어줬다가 땡기고 풀어줬다가 <laughs> 땡기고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이게 솔솔. 이런 미쳤. 와, 나 진짜 미치겠네. 들어가야 될 때는 안 들어가고
골목대장
이번에
이렇게 생각 없이 치지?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소위 그 너무 잘 맞았다고 하는 표현 진짜 너무 잘 맞았어.
와, 너무 잘 들어갔어 진짜.
완벽하게 맞았어요, 정말. 완벽하게 맞았습니다.
폴짝 띄워서 세울 겁니다.
아, good shot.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아이. 아, 그 좋아하는 거리를.
Nice par.
오, 그림 바뀌었어. 야, 야, 무섭게 달려오지 마. 어우. 나이스 파.
간다.
아, 실수가 없네, 실수가.
아, 아, 너무 잘 맞았는데요?
오, 자신감 뿜뿜인가요?
너무 잘 맞았어요.
골목대장 수행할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데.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차례입니다.
아, 나도 땡겼어.
어, 따라오시나요?
아, 뭐 나도 힘이 넘쳐.
어, 더 잘 맞았는데요?
<laughs>
<laughs>
나이스. 와, 다 잘해. <laughs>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다 잘해, 다 잘해. 아, 미쳤다, 진짜. 하, 나 진짜 오늘 뭔가 이상하다.
오늘 컨디션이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와,
오늘 때마침.
골목대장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왜, 왜 그러지? 아이고, 또 그걸 또 쓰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 안 돼.
뭔가요? 뭔가요? 오, 살았어.
오! 아, 오늘 되는, 되는 날입니다.
와!
되는 날.
골목대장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지금 오비 기대하신 거 아니죠, 설마?
오비라면 위험합니다.
살짝? <laughs> 야.
Good shot. 오, 올라가나요?
아우, 방향만 쓰면 올라갔네, 이거.
올라가나요? 오, 거의 올라갈 뻔했는데요?
아, 이렇게 지질이 운도 없네, 오늘. <laughs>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잘 빠져나왔네. 크, 어프로치는 뭐, 첫 땀은 끝이네. 와, 대박.
감사합니다.
골목대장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골목대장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 끝부분 받습니다.
Nice putt.
아, 떨려, 떨려. 씨. 떨려, 떨려.
Nice 버디.
아, 이거 뭐 버디해도 의미가 없어. <laughs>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이거 빈틈을 안 보여주시네. 아, 진짜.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골목대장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Nice out!
아, good shot.
아이고. 또 붙이나요?
<laughs> 이번에는
<laughs> 또 붙이나요? 좀 갈궈야겠어.
그러지 마세요. 넣어버리실 수도 있어요.
<laughs>
이번에 한 삼 미터 정도만 그냥.
아, 이제 또 경교 사격까지 하시고.
어우. <laughs> 아우.
<laughs>
당했네요, 당했어요.
먹혔습니다. 조금 먹혔습니다.
아,
로이네 킬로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나, 난 퍼팅 죽었네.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아, 역시 아직 멘탈이 강하지 못하네요.
그런가요? <laughs> 그렇다면 조금 더 흔들어 볼까요?
아,
와, 나이스. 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깝습니다.
서라, 그냥. <laughs> 자, 이렇게 전반이 끝났는데 제가 지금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도전자분이 일 언더, 제가 플러스 삼. 지금 뭘 저거 핸디까지 준 것까지 하면 다섯 타 지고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뭐 후반에는 다시 복구를 하도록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 오늘 지금 일단 전반전만 쳐보셨는데 어떠세요?
전반 사실 진짜 긴장을 많이 했는데 <laughs> 대장님께서 또 몸소 또 첫 홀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마구마구 퍼주시니까 제가 상대적으로, 예, 상대적으로 마음 편하게.
아, 제가 힘을, 힘을 불어넣어줬군요. <laughs>
근데 그 뒤로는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이 오비가 한번 나면 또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끝까지 한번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네. 네, 아, 기대해 볼까요, 그럼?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후반도, 후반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은 이제 또 열심히 다시 해가지고 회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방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